있나요? 지금 뭘 그리고 있나요?
응, 촬영을 하고 그래.
아니, 촬영하면 좀 어때서 갑작스럽나요? 아니, 뭐 그리는지 궁금해서요.
또 이상하게 그렸네, 눈을. 아, 눈을 이거 하지 마.
아, 오몽록스를 그리고 있군요.
내일부터 이제 어몽어스가 시작될 거예요.
일 탄부터 말이지. 왜 그러세요? 무섭게!
네, 원할 원할 수도 있습니다.
뭘요?
어몽어스 일 탄, 이 탄, 삼 탄,
몇 탄까지 만들 건데요?
십 탄.
나중에 십 탄까지 만든다 했다가 안 만들면은 버림받을 거예요. 해봐, 여러분한테.
까바 여러분 아니에요?
<laughs> 아니죠!
<laughs> 지웅 여러분 아니에요?
저기요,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거든요. 제대로 좀 하세요.
어, 이거 꺼졌다.
네, 배터리 뭔지 보러 가고 있는데 지금 충전 중입니다. 이거 지금 못 가고 있는 상황이어서.
음. 뭐야, 뭐 이렇게
네, 충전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갈 수가. 어, 배터리가 떨어졌다. 에이. 짠! 저 매니큐어 발랐어요. 손에도 매니큐어가 장난 아니에요.
제발 여러분이 싫어하겠다요.
안 싫어해요, 이 정도는.
이 정도는 싫어하면 안 돼요.
이 정도는 해줘야 돼. 그쪽 발에도 매니큐어 칠해줄까요?
아니요.
손에도 여자같이 보라색깔. 우리 집엔 매니큐어가 음, 보라색밖에 없어요.
나 몰라.
여기 보라색. 자세히 보면.
제가 더 예쁘게 하고 싶거든요. 지금 그래서 다 망치고 있어요. 한 세 번이나 더 했어요.
음, 세변이나 해서 어떻게 하게요?
그냥 그리게요.
어떻게 그리게요?
그래서 문 앞이나 우리 방 앞이나 놔두려고.
네, 지금 어떻게 그릴진 정했나요?
이쪽에 보고 그립니다.
네, 보고 그립니다.
이쪽에선 잘 그리는데
네, 그쪽에선 잘 그리는데 뭐요?
눈이랑 뭐가 이상해요.
아, 눈이랑 이상하다고요? 한번 제가 볼까요? 아, 지금 내가 음, 내가 지금 노래를, 아니, 노래가 아니라 어몽어스를 본 적 있나요?
음, 된 거 같아. 당연히 유튜브.
어몽어스 게임 한 적 있나요?
아니, 게임을 못 해봤지만 그래도. 밖에는 게임하는 거는 유튜브에서 봤어. 엄마 잘 그렸지 않아? 몰라. 어머, 어머, 이거 물, 이거 뭔데? 이쪽에 다 작게 그려줘, 엄마가. 그래야지. 밑에 그릴게. 엄, 몽, 어, 스. 아! 하려면 그거 하라. 좀 줄여. 아, 좀 줄여도.
부드러운 피아노 멜로디 잠들고 봄 우리를 깨우네.
이 정도는 작게 그려.
감미로운 바이올린 선율
이러면 안 찍은다.
알았어요.
치링치링 치리링 봄봄봄 둠둠둠둠 리듬을 들려줘요. Hey girl 봄이 오는 소리가 들려.
음, 싫어요?
봄봄봄봄 치링치링 치리링
이거 밑에다 작게 그려.
어떻게 작게를 그릴 거예요?
작게 못 그릴 것 같아? 그래?
꽃이 피는 소리가
근데
어몽어스 그린 건 어떠세요?
어몽어스가 아니야.
아니, 어몽어스 그린 건 어떠세요?
어몽어스가 아니야. 어몽어스.
아, 네, 어몽어스를 그리는 게 어떠세요?
약간 불안하긴 불안하다.
네.
불안하다.
내 맘에도 봄바람이 살랑 사랑스런 미소가 반기는
이쪽은 쉬고 가세요.
두근두근 치링치링 치리링 봄봄봄 둠둠둠둠 리듬을 들려줘요. Hey girl 봄이 오는 소리가 들려. 봄봄봄봄 치링치링 치리링 보고 또 보고
아, 약간 눈 밑에가 이상해.
듣고 또 듣고 싶은 봄의 노래.
Hey girl! 꽃이 피는 소리가 들려. Secret flower
나 이거 잘하지? 이건 틀렸어. 지금 그리고 아, 너도 저 정도 연필.
제가 한번 그려볼까요?
너 안 그린다면서 이제 그리네. 너 그리면 예쁠 거야. 이거 그리는 거. 난 이거 보고 꺼질라면은 키고 이렇게
음. 네네.
당연히 핸드폰 있으니까 알겠지?
부드러운 피아노 멜로디 잠든 꽃봉오리를 깨우네. 감미로운 바이올린 선율 꽃잎들이 기지개를 켜게 하네.
응? 완전 성공한 거 같은데?
찌링찌링 뽕뽕뽕 둥둥둥둥 리듬을 들려줘요.
나 이거 성공한 거 같아.
Hey girl, 봄이 오면 소리가 들려.
나 못 그렸어.
조심해서 먹어라. 뜨겁다 이거. 어?
응.
바탕에 줄 같은 거 그려야지.
못생겼어.
아니, 이런 거 그려야지.
응.
난 그런 게 더 어려워.
됐다? 이거 완전 못 그렸어. 지금 들려요? 이렇게 그리면 또 어스를. 아무튼 실패해요. 와, 핫초코다. 아, 핫초코는 숟가락이 최고인데, 숟가락. 응.
시크릿 플라워 댄스
그만큼 흘러나. 저 미끄러진다 손 밟으면.
네.
네, 핫초코. 이 핫초코를 제가 잘 먹을 수도 있을까요? 아, 뜨거! 얘 잘못하면 화상 입겠는데. 자, 이걸 적겠습니다. 식어라.
엄마, 내일 세 개 뽑아와.
내일 약속은 안 한다, 엄마.
아, 맞다. 그 다음. 아, 내일 못할 것 같아요. 한 목요일에 할, 할 것 같아요. 목요일에 할 예정이에요. 엄마도 학교 목요일에 가지?
아니, 내 월요일에 가.
아, 월요일에 할 예정이에요.
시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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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거라.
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지? 백설공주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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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세상에서 제일 예쁜 사람은 나야.
못생겼구만 말해.
내 이름은 Snow White 새하얀 눈처럼 맑고 순수한 마음이 있어. 반짝반짝 빛나는 아름다운 나와
엄마 이거 무슨 옷 했어?
어?
응.
만들고 싶어.
뭐가 못생겼는데?
내 이름은 Snow
아, 그거 노래.
아.
제일 예쁘다 노래.
White. 공주님 낯선 사람을 조심하세요. 새빨간 사과의 맛을 보세요.
누가 예쁘다고 못생겼구만.
공주님 달콤한 말에 속지 마세요.
쏘지 마.
어서 한 입 베어물어요.
쏘지 마. 쏘지 마. 아, 쏘지 마.
공주님 낯선 사람을 경계하세요.
<laughs> 쏘지 마.
깊은
아, 잠깐만 이 부에서 만나.